동국대학교 총동창회 창립 백일 주년을 맞은 우리 고향 중의 고향이다. 이제 새로운 백 년의 역사 창조를 위한 비전을 제시하여 미래에는 동국인이 자랑스러운 총동창회로 역동적이고 담대하게 도약한다. 다음은 변화와 혁신을 통해 동창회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한 우리의 비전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상황인식, 비전 및 목표, 추진 과제 및 개념, 에필로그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황인식입니다. 총동창회는 지난 한 세기 동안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동문들의 요람입니다. 이제는 지난 백 년의 시간을 넘어 새로운 백 년을 맞이하는 시점에서 동문회에 더 많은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내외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으로 대표되는 문명의 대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그 시대적 조류는 동문회도 혁신적인 비전을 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덕망 높으신 선배님을 모시고 열정과 패기가 넘치는 후배들과 함께 활기찬 동문회 조직 문화를 만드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인식하여 우리 동창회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새로운 백 년 역사 창조를 위한 비전 및 목표입니다. 먼저 동국인이 자랑스러운 우리의 비전 체계입니다. 우리는 소통 공감으로 참여하는 공동체 문화를 공유하여 아름다운 동행, 빛나는 동국의 비전을 구현함으로써 미래에는 동국인이 자랑스러운 총동창회로 탁월하게 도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동창회의 슬로건은 내 생애 최고의 만남 동국, 영원한 마음의 고향 동국입니다. 다음은 우리의 비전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아름다운 동행, 빛나는 동국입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상호 존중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동문사회 구현에 함께 동행한다는 의미를 담았고, 빛나는 동국은 큰 광명, 큰 지혜, 큰 힘으로 누리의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눈부신 동국의 빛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전략입니다. 우리의 비전을 구현하는 데 요구되는 전략은 선택과 집중, 지속과 성장입니다. 선택과 집중은 불필요한 관행을 제거하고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하는 지리주의 사고를 의미하며, 지속과 성장은 동창회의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고 조직의 변화와 발전을 추구하는 역사의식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미래 비전을 구현하기 위해 공유해야 할 공동체의 가치와 행동 지침을 반영한 목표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소통 공감으로 참여해서 공동체 문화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소통 공감 속에는 상대방에 대한 희망이라는 등불을 내면에 간직하고 서로 이해를 공유하는 시각을 갖고 있는 것을 의미하며, 참여는 우리가 하나 되어 서로 함께 나누고 도움을 주며 가치 있는 일에 관심을 갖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동체 문화 공유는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자신이 속한 세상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자발적으로 참여해 대화를 통해 공동체의 변화를 공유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비전을 구현하는 데 요구되는 과제입니다. 우선 추진해야 할 과제 다섯 개와 중장기 추진 과제로 세 개를 선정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동국인이 하나가 되어 강한 일체감, 소속감으로 공동체 의식을 나타내는 단정적 표현이자 동국인이 참여를 통해 함께한다고 외치는 구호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슬로건은 내 생애 최고의 만남 동국, 영원한 마음의 고향 동국입니다. 내 생애 최고의 만남은 동국인과 소중한 만남으로 삶의 가치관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것을 의미하며, 영원한 마음의 고향은 포근하고 부드러운 어머니의 품 같은 영원한 추억의 고향을 상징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추진과제 및 개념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선 추진과제입니다. 첫째는 동문의 활성과 역량을 강화하고, 둘째는 안정적 재원 확충의 기반을 조성하며, 셋째는 성장 동력의 촉진 체계를 혁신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모교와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다섯째는 건전한 조직 문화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중장기 추진 과제입니다. 첫째, 동창회관 건립에 관한 건이고, 둘째는 동국 아너스클럽을 운영하여 사회적 책임을 공감하는 자선단체 운영에 관한 과제입니다. 셋째는 명예의 전당을 설치하여 자랑스러운 동문에게 동국 역사의 길이 빛나는 영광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선 추진 과제입니다. 지금부터는 과제별 세부 액션 플랜에 대한 추진 개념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로 동문회 조직의 활성화 역량 강화입니다. 먼저 동문들의 역량을 결집하기 위해 동문 조직이 결성된 지역은 규모를 확대하고, 동문회가 결성되지 않은 지역은 신규 결성을 독려해서 동문사회 저변의 분위기를 변화시키겠습니다. 또한 현장 위주 찾아가는 동문회 활동은 중앙회와 연계성 있는 맞춤형 교류 활동으로 공감대를 형성하여 전반적인 조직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은 동문들의 참여 의식을 제고하기 위해 소통 공감으로 참여하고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동문사회 분위기를 견인하고 수요자 중심으로 다양한 홍보 이벤트를 준비하여 변화를 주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문사회의 명망가들과 다양한 스킨십을 통하여 동문조직 활성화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외에 있는 동문조직과 활발한 교류 활동을 통하여 동문에 대한 연대의식을 갖게 하는 등 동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소프트 파워 확대로 전 동문의 역량을 하나로 결집하여 에너지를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과제로 안정적으로 재원을 확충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먼저 성과 지향적 재정 운용을 위해 재원의 합리적 배분으로 효율적인 재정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임원 회비 등 각종 회비와 기금은 총동창회 운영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소중한 재원입니다. 따라서 각종 회비와 출연 기금은 사용 목적과 용도에 맞게 투명하게 운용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존의 재정 수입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 아이템 중에서 새로운 신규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수익 모델을 창출하겠습니다. 또한 동문 기업인들에게는 가치 있는 일에 참여해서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기부자를 예우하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이와 같이 재정 확충 영역을 다양화하여 효율적인 재정 운영으로 동문 조직의 발전 동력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과제로 성장 동력의 촉진 체계를 혁신하는 것입니다. 먼저 미래 동창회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중심 세대에 대한 활동 역할을 정립하겠습니다. 이제는 오십 대가 동문사회에서 중심 세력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선배들이 공감과 배려, 세대 간의 연대와 협력으로 이들이 중앙회 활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사십 대는 차세대 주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문화적 토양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음은 재정 운영의 건전성을 위해 사업 예산의 손실을 방지하고 재정 운영의 실효성을 강화하여 물적 자본의 축적으로 발전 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수한 인재 양성에 필요한 재정적 지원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재학생 장학기금 백억 원을 조성하여 후배들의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조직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다양한 제도와 서비스로 동문사회 저변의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소통 홍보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최고의 인재와 핵심 역량을 갖춘 조직으로 발전하여 성장 동력을 촉진할 수 있도록 질적 자산을 혁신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과제로 모교와 파트너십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먼저 모교는 동창회와 동반성장의 상생관계로 교직원, 재학생과 함께 현실 문제에 대한 인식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모교의 경쟁력 향상을 위해 다양한 지원으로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진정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겠습니다. 다음은 현안 문제인 동창회 사무실 이전 문제를 해결하여 동창회 기능 발휘 여건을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법인 개방이사 파송 문제도 종단, 학교법인, 모교와 협업으로 공감대를 형성하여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동창회 활동을 상호 유기적으로 연계하여 시너지 효과가 발휘될 수 있도록 목표 지향적 활동으로 지지 기반을 확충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교직원 재학생들에 대한 다양한 성장 지원 활동으로 동창회의 대외 위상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과제로 건전한 조직 문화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것입니다. 먼저 품격과 배려의 공동체 문화 조성을 위해서 사 차 산업혁명의 뉴 노멀 시대 변화 흐름에 맞는 참여형 브랜드 프로세스를 구축하겠습니다. 우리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시대의 메가 트렌드를 주도하는 선두주자가 되어 동문회 조직의 참여 문화를 변화시켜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관행적인 조직 문화를 개선하여 상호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 속에서 사회적 자본인 신뢰가 싹트는 문화적 토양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동문들이 다양한 행사를 통하여 모교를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여 만남의 장을 통하여 하나가 되는 새로운 동문사회의 변화를 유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과거 관행을 개선하고 시대 흐름에 맞는 변화로 동문사회의 건전한 공동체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장기 추진 과제입니다. 첫 번째 과제로 동창회관 건립에 관한 건입니다. 현재 총동창회 직속으로 전담팀을 구성하여 추진하고 있으며 모교와 공동관리하고 있는 기금 문제를 해결하면 자체 예산을 확보하여 공론화 과정을 거쳐 동창회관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로 동국 아너스클럽 운영입니다. 이제 우리 동창회도 미래의 사회적 위상에 걸맞게 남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선 모임 단체가 필요합니다. 최초 시작은 스폰서 시스템으로 일 단계 대상자 모집은 능력 있는 동문이 가능성 있는 동문을 추천하고 지원하는 방식으로 이백 명이 일 년에 백만 원씩 기부하여 기금을 조성하는 형식으로 출발하여 점차 확대하는 방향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는 명예의 전당 설치에 관한 건입니다. 명예의 전당은 우리 동창회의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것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모교와 동창회를 위해 공헌한 자랑스러운 동문들의 존함을 등재하여 동국 역사에 길이 빛나는 영광을 부여하고 그분들의 고귀한 뜻이 영원히 기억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총동창회는 지난 백 년의 시간을 넘어 새로운 백 년의 역사 창조를 위한 비전을 제시하여 아름다운 동문사회를 구현하는 데 역점을 두고 힘찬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동창회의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고 한편으로는 패러다임을 전환하여 시대 흐름에 맞는 변화와 혁신으로 삼십만 동국인이 소통 공감으로 하나가 되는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진력을 다하여 미래 동국인이 자랑스러운 총동창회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